아, 잠시 과정에 대해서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 질의응답 시간을 가지겠습니다. 이제 가장 중요한 과정인 주식투자 마인드 정립, 이게 한 이십 편 정도로 생각했는데 다음 주 월요일 날 제가 유튜브에 게시물을 게재를 하면 이십육 편으로 끝이 날 것 같아요. 이제 이게 끝나면 주식 투자가 어려운 이유 그 인쇄물로 드린 거를 유튜브로 올리고, 그다음에 재무제표에 관한 내용을 공부하고, 불황에도 승리하는 사학과 및 투자법 공부하고, 월가의 영웅들, 차트의 기술 이렇게 공부를 한 다음에 기업에서 어떤 일이 일어났는지를 알 수 있는 기업 공시편을 공부를 하고, 그 다음에는 이제 요 과정이 전부 끝나면 저희가 기업 분석을 및 발표 토론을 월 일 회 정기적으로 진행할 예정입니다. 제가 주식 관련된 공부를 하면서 나름 뭐 요 정도는 필히 알아야 되지 않을까 해서 요것들이 압축된 내용들인데, 새로 시작하는 부- 분들은 이게 어렵게 느껴질 수도 있지만 좀 요게 다섯 편 뭐 공시해가지고 요게 결코 많은 분량은 아니라고 생각은 들어요. 왜 그러냐면 여러분들은 대학교 공부를 입시 공부를 초중고를 통해서 해왔, 해왔는데 매년마다 새로운 내용을 듣고 매년마다 새로운 과목을 공부를 해야 되는데 내용들을 우리가 하는 이 주식 공부는 요 내용의 뼈대를 딱 세우면 시간이 갈수록 이 내용이 점점점 쉬워지고 이해도가 깊어지는 과정이지 계속 새로운 분야로 확장이 되는 건 아니기 때문에 이게 수험 공부나 학교 공부보다는 훨씬 쉽습니다. 그래서 우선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겁을 내지 말고 그냥 하나하나 해가면 학교 공부의 백분의 일 정도면 이 주식에 관한 공부는 끝이 난다. 단지 주식이 좀 어려운 이유는 이 주식을 실전 투자를 하면서 마인드 컨트롤이 쉬운 부분은 아니에요. 근데 그 부분은 우리가 같이 공부를 하고 또 서로 간의 대화를 통하면 충분히 해결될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 과정을 여러분들이 이제 새로 시작하는 분들이 그냥 두려움 없이 아무 걱정 없이 따라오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
그래서 제가 또 하나, 우리가 이제 요 과정이 끝나면 마지막에 기업 분석이나 발표 토론 시간을 가질 건데, 요거에 관한 샘플을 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거는 이천이십이 년도에 포스코 홀딩스를 분석했던 자료인데, 제가 직접 만든 건 아니고요. 누군가 해놓은 내용을 공부하면서 이렇게 정리를 한 겁니다. 포스코홀딩스가 이천이십이 년도면은 그때 당시 주가가 이십구만 오천 원이었고 지금 사십 얼마 하는 것 같은데 오르기 전이었던 상황인 것 같아요. 포스코홀딩스를 향한 시각의 전환이 필요한 시점, 뭐 이제 이차 전지 관련된 리튬으로 re-rating이 될 것이다. 포스코는 기존의 그 철강회사에서 다른 개념으로 시각이 전환된다는 내용이고요. 대충 보시면 이제 추정 손익계산서 이천이십삼, 이천이십사 년까지. 그리고 기본적으로 우리가 분석하는 형태들은 일단 산업의 분석을 먼저 할 거고요. 그 산업이 사양 산업이거나 이런 데 속해 있지 않은, 있으면 안 되기 때문에 산업 분석을 먼저 할 거고, 그 다음에 기업 분석을 할 겁니다. 성장 산업에 성장 기업을 우리는 찾아서 투자할 거고요. 그 다음으로는 투자 포인트를 체크를 할 거고요. 그 다음으로는 우리는 리스크에 관련된 논의를 할 거고, 그 다음에 이 기업에 대한 valuation을 하게 될 겁니다. 요런 식으로 우리가 요 공부가 끝나면 한 번씩 모여서 요런 기업 분석과 서로 간의 의견을 나누고 난 뒤에 각자 이제 원하는 기업에 투자하는 요런 과정을 겪게 될 것입니다. 요런 양식들은 제가 나중에 다 나눠드리고 할 거고요. 발표할 때 사용할 예정입니다. 지금 생각엔 열심히 하는 부분, 분들도 계시고 또 바빠서 저희 딸도 반수를 한다 그러고 대학 오티도 가고 맨날 술 먹고 다녀서 <laughs> 공부할 시간이 없는데, 열심히 해야 된다는 압박관념이나 이걸 뭐 빠르게 익혀야 되겠다는 그런 생각 없이 한번 그냥 편안하게 같이 한번 가보시죠. 자, 이상이고요. 혹시 주식 관련된 질문이 있으면 뭐 질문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